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자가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사람입니까?
어린아이.
어린아이입니까? 네, 어린아이는 신령한 일을 모릅니다. 네, 그래서 잘 가르쳐야 됩니다. 네, 신령한 일을 잘 가르치고, 네, 우리 모두 다 장성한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장성한 자는 누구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영과 진리를 다른 말로 뭐라 그랬습니까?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배드리는 자라 했습니다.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장로님? 예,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배드리는 걸 뭐라 그랬죠? 예, 꼭 또 한 줄 더 넘어가면 또 대답이 잘 안 나와. 예? 예? 예, 공장로님 뭐라고요? 어, 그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배드리는 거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예, 맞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사는 것.
아멘.
그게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이다. 예, 그걸 누가 제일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네 번째 뭐냐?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게서 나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오면 그건 장성한 사람. 어린아이는 뭐가 나온다고요? 여기 말씀 보니까 자, 삼 절 볼까요? 삼 절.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이 어린아이냐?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옵니까? 시기와 분쟁이 나옵니까? 시기와 분쟁이 막 나도 모르게 막 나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시기와 분쟁이 나오는 것은 인간의 뭐라고요? 어? 당, 당연한 걸 다른 말로 본성. 시기와 분쟁은 나도 모르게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어린아이입니까? 어린아이니까 당연히 나오지. 어린아이는 조금만 건드려도 울고, 어린아이는 엄마를 생각합니까? 자기밖에 모릅니까? 네, 옆 사람 보고 인사하십시오. 어린아이입니까? 장성한 사람입니까?
네. 여러분은 시기와 분쟁이 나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옵니까? 그러면 신천지 넘어가. 왜 신천지 사람들이 넘어갑니까? 시기와 분쟁이 나오니까. 그러면 누가 나와야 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와야 신천지가 우리를 따를 거 아니에요. 거꾸로 이겨내야지요. 그, 그런 그 사람들이나 우리나 별말 똑같습니다. 예, 그 사람들은 뭐 불교도 가고 천주교도 가고 하여튼 안 간 데가 없어요. 그래 가가지고 나름대로 포교하겠다고 하는데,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딱 이거 하나만 붙잡으면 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만사 형통입니다.
만사형통입니다.
뭐만 붙잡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 붙잡는 것이 어리석게 보입니까? 미련하게 보입니까? 아, 대답이 그냥 술술 어린아이 같이 막 나와 이제. 예? 저 질문이 뭐였죠? 까먹었어요. <laughs> 예. 고마워요 사모님. 오늘 계란 두 개 드세요. 예. 십자가 붙잡는 것이, 십자가만 말하는 것이 어리석습니까? 미련한 것입니까? 대답이 나와야죠. 대답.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도 안 하시고. 그래갖고 이기겠어요? 시험 쳐서 십사만 사천 명에 들어갈 다음에 우리는 못 들어가겠네. 그 성경을 달달달 외워요, 나름대로. 근데 막상 물어보면 또 몰라. 그러니까 답답한 거예요. 저도. 알면 뭐해. 아는가 하고 실제로 아느냐고 물어보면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제 신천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대답 못합니다. 우리는 알, 알지요. 첫째 뭐라고요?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 두 번째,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게 뭐라고요? 오직 십자가 그 보혈의 피에 감사하는 것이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 보혈의 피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게 우리 교회에 나타나야지요. 나타나야지. 내게서 나와야지. 그게 장성한 자인데 뭐가 나오면? 시기와 분쟁이 나오면 어디에 속한 자?
육신에 속한
육신에 속한 자. 어디에 속한 자? 육신에 속하여 뭘 따라간다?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따라가. 야, 아, 저 장로님 따라가니까 좀 뭐가 덕이 있을 것 같아. 예. 정치도 뭘 따, 누구를 따라가야 됩니까? 정치도 사람 따라가요.
세상은 사람 따라가게 돼 있어요. 바울을 여러분이 만약에 고린도 교회 성도라고 생각해 봅시다. 바울을 따라갈 겁니까? 게바를 따라 바울을 베드로를 따라갈 겁니까? 아볼로를 따라가, 따라갈 겁니까? 하집사님 누구를 따라갈까요? 어?
예수 십자가를
뭐 고개를 말을 해야지. 예, 누구를 누구를 따라갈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누구를 따라간다고 사 절에 보니까 사 절에 보니까 어떤 이는 나는 누구를 따라?
바울의
바울이 더 위대해. 바울이 더 예, 능력이 많은 것 같아. 어떤 사람은 또 누구요? 아볼로. 어떤 사람은 베드로. 뭐 사람을 따라간다고 해. 이게 육의 사람이야. 이게 어린아이예요. 그래서 일 절을 보십시오. 일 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신령한 자가 뭐냐? 장성한 자가 뭐냐? 예, 장성한 자, 신령한 자는 십자가에 모든 소망을 두고.
아멘.
어디에 소망을 두고요? 십자가에 소망을 두고.
아멘.
난 어떤 일이 있든지 뭘 나타내리라? 십자가의 사랑을 나타내리라.
아멘.
십자가 은혜로 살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십자가의 사랑에 살겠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에 살겠습니다.
어디에 감사하겠습니까? 십자가에 감사해야 됩니다. 어디에서 기뻐하겠습니까? 십자가에서 기뻐해야 됩니다. 그러면 절대 이단에 넘어갈 일이 없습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져 있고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쏟아져 있는데 우리는 딴 데서 이건 이건 다, 뭐 다 믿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나 십자가 믿어. 그러니까 이미 끝났어 하고 여전히 누구 중심으로 또 나가느냐? 자기 중심으로. 그 사람을 어린아이라고 그래요. 그 사람을. 고린도 교회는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하나님이 택하신 교회입니다. 근데 교회 안에 누구 중심으로 나간다고요? 사람 중심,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어린아이다. 어떤 사람이 미련한 사람이냐? 사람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에 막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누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사람 따라가는 거예요. 거기 가면 뭔가 기적이 일어나는 것 같고, 거기 가면 치유가 일어나는 것 같고, 거기 가면 뭔가 획기적인 믿음의 역사가 있는 것 같고, 그게 사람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
예수님의 십자가만 바라봐야지.
아멘.
거기에는 이미 완성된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는 우리의 거룩이 완성되어 있고, 예수 안에는 우리가 더 이상 허물이 없다라고, 흠이 없는 자라고 칭찬을 해주는 것이고, 예수 안에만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다고 성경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신령한 자는, 신령한 자들은 누구만 드러낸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기뻐하고 그 십자가 보혈을 찬송하고. 예. 그래서 예, 신령한 자들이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이 택하신 교회지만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지만은 여전히 누구 중심이니까? 사람 중심, 자기 중심이니까. 예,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뭐라고요? 어린아이다, 어린아이. 예, 여러분, 어린아이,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이 어린아이냐? 사랑이는 어린아이가 아니에요. 젖을 먹습니까, 사랑이가? 사랑이 젖을 안 먹어요. 집사님 맞죠? 사랑이는 밥을 먹은 자예요. 사랑이는요, 저를 생각해 줄 줄도 알아요. 조영 집사님, 할머니 어디 아파? 하고 어떻게 해요? 예. 예? 사랑이가, 예, 할머니를 생각하잖아요. 다 큰 놈이요. 맞지요? 근데 어린아이는요, 젖먹는 어린아이는 어머니가 지금까지, 예, 어머니의 희생과 어머니의 그 헌신으로, 예, 아버지의 그 보살핌으로 자기가 존재하고 있음을 압니까, 모릅니까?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모르니까 떼깡 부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원래 죄인 중에 괴수고 심판받아 마땅한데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어떻게 구원받았느냐고요? 어떻게 하나님의 희생과 하나님의 섬김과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은혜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십자가 보혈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이 어디에 쏟아졌다 했습니까? 십자가에 쏟아져 있는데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누구를 주장하느냐? 자기를. 왜 내 마음을 못, 알, 못 알아줘? 왜 나를 왜 미워하십니까? 어, 왜 서로 시기하고 분쟁합니까? 왜 사람을 따라갑니까? 십자가를 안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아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영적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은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은 어린아이들은 어린아이들은 누구 중심이다? 자기 중심, 자기 중심. 젖먹는 애가 엄마의 희생과 아버지의 보살핌을 기억합니까? 근데 다 컸어. 다 큰 우리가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으로 아, 내가 지금까지 존재하게 됐지. 예, 그걸 깨닫는 것처럼 아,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희생과 하나님의 그 어, 자비하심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왔구나. 예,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할까요? 자기가 갖고 놓은, 자기가 이룬 업적을 자랑할까요?
네, 송 집사님 뭘 자랑해야 되겠습니까?
십자가를 자랑.
어디서나 십자가를 자랑하는 우리 존귀한 우리 송무찬 집사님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십자가에 가장 가치를 두고 십자가에 가장 존귀함이 있음을 깨닫고 십자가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을 깨닫는다면 뭘 높이겠습니까?
아멘.
십자가를 높일 수밖에 없죠. 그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신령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십사 편 한번 가볼까요? 네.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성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어떻게 됐다고요? 치우쳐서 함께 어떤 자가 되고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이 말이 뭡니까? 철저히 누구 중심이라는 말입니까? 자기 중심. 우리 감사 비전교회는 누구 중심이 돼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중심이 돼야 되지. 서로 대하기를 누구를 대하듯이 하라? 주님을 대하듯이 해야 되는데 주님을 대하듯이 말을 합니까? 자기 감정을 섞어서 이야기합니까? 자기 감정을 섞어서 이야기하면 어린아이예요. 교회 오십 년, 육십 년 다니면 뭐합니까? 감정이 나온다면 뭐라고요? 어린아이다. 목사도 어린아이처럼 굴 때가 있어요. 예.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누구 중심이 돼야 되는데? 예수님 중심이 돼야 되는데 목사도 자기도 모르게 영적 어린아이가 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한, 예, 깨어있어야 누구 중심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 중심이 된다.
예수님이요.
로마서 말씀 볼까요? 예, 다 치우쳐 함께 어떻게 되고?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무익하게 되고.
그럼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자랑해야 됩니까? 예수님만 자랑해. 예수님만 높여야지.
아멘.
예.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바울이 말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야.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안다. 그렇게 이야기. 아는 것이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아, 내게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구나. 나는 누구만 높여야지? 예수님만 높여야지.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럼 옛사람 인사합시다. 당신을 보니 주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것 같습니다.
억지로라도 해야지. 예. 내 속은 옆 사람이 예수님처럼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는 게 백 퍼센트예요. 왜? 내 속에는 뭐가 없으니까. 어? 내 육신에 뭐가 없다고요?
선한 것이 없다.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안 돼, 안 되는데 자꾸 반복, 연습, 훈련하면서 누구를 높이려고?
예수님.
예수님을 높이려고. 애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근데 이 훈련이 밖에서 잘 됩니까?
안 믿는 사람하고는 이게 진짜 예, 말도 안 통하고 예, 이해도 안 해줍니다. 이걸 어디서 훈련해야 됩니까? 교회에서 훈련해야죠. 교회 나오는 목적이 뭡니까? 서로가 서로를 누구를 대하듯이 예수님 대하듯이 하려고 하는데 예, 자기 감정을 드러내기 위해서 교회 나오는 겁니까? 조권사님 맞습니까? 아니잖아요. 누구를 대하려고? 예수님 대하려고 나오는 거예요.
아멘.
예. 그 다음에 또 말씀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예수님이 말합니다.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그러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미 어렸을 때부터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훈련을 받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보다 더 우리가 의를 행할 수 있느냐? 네, 태생적으로 안 되게 돼 있다. 이 말이 뭐냐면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다, 이 말은 너희에게서는 의가 나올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서는 선한 것이 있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걸 분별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이 말은 내가 실제로 품는 것이 아니라 내게서는 선한 것이 없으니까 누구만 바라보자. 선한 것에 의가 되신 분이 누구밖에 없으니까 예수님밖에 없으니까 예수님만 바라보자.
예수님. 아멘.
예수님만 높이자.
아멘.
예수님만 사랑하자.
아멘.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 <coughs> 사람의 지혜로 가르치면 안 된다. 교회 안에서. 교회에서는 뭘로 가르친다 해야 되느냐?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이 뭐냐? 너희는 죄인 중에 괴수다. 너에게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다. 근데 무슨 바울파 찾고 게바파 찾고 어, 어, 그리스도파를 그리스도를 찾는다고 하면서 그리스도를 찾는 우리는 왜 너희들보다 더 나아? 너희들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우쭐함이 그것이 죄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으므로 우리가 온 힘을 다해서 누구만 바라봐야 되느냐? 예수님만 바라보자.
아멘.
막 속에서 뒤틀리죠. 속에서 견디지 못한단 말이에요. 왜? 그것이 내 고난이니까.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만 바라보고 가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역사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영적인 일은 성령이 하시는 일은 성령께서 가르치시는 이 영적인 일을 분별하는 자는 뭐만 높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만 높이는 겁니다. 그걸 분별해야 돼. 분별해야 된다. 그 다음에 십사 절. 예, 육에 속한 사람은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않습니다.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기 때문에 예, 성령의 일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고 성령의 일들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육신과 육신이 만납니다. 육신과 육신이 만나는 것을 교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 교회는요, 성령이 알게 하신 것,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 것으로 만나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사람이 다가오면 우리는 뭘로 대해야 되겠습니까? 성령으로 대해야지. 영적으로 대해야지.
아멘.
우리 다 심히 예, 불쌍한 자라고 여겨야지. 이단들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심히 불쌍한 자라고 여기고 예, 무조건 내쫓아야 됩니까?
아니, 받아들여서 좋게 일해야죠.
좋게 뭘 어떻게 일러야 돼?
우리 예수님 믿게 믿어요.
그렇지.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이 말입니다.
네, 아멘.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아멘.
누구를 드러내자? 예수님을 드러내자. 그들이 받아들이든지 안 받아들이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거, 그걸 하시는 분은 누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분이니까.
아멘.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하는 데까지는 해야지.
아멘.
누구만 나타내도록? 예수님만 나타내도록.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는 재산 받았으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누구만 높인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래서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가르치겠느냐? 누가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까지 낮아지시고 겸손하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예수님을 나타내려고 힘쓰고 애쓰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예. 우리 모두 그런 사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누구만 높이자?
예수님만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만 높이자. 집사님, 예수님의 십자가 높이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러면 제일 먼저 누구를 생각하라?
예수,
가정을 생각하십시오. 가정에서 누구를 대하듯이? 예수님을 대하듯이.
예수님을 아멘.
예. 내가 참고 또 참고 내게서 누가 나올 때까지?
예수,
예수님의 선한 능력이 나올 때까지 예, 힘써서 예수님만 높이는 우리 사랑하는 감사비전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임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가장 존귀함과 하나님의 모든 가치가 십자가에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 그 마음을 이해한다면 그 십자가의 모든 소망을 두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전진하는 우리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밖에 모릅니다. 우리 생각밖에 모릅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